루트 0.04는 루트 10의 A배이고 루트 150은 루트 6의 B배일 때 AB 값을 구하라. 풀이 과정을 자세히 써라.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루트를 쓰신 다음에 서술형 평가에서는 분수로 일단 표현을 합니다. 그럼 1000분의 얼마 되겠습니까? 4 이렇게 이제 쓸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볼 때 이 1000이라는 거는 10의 이제 3승이에요. 뒤에 0 뒤에 0이 3개 있죠. 그러면 이건 10의 3승이에요. 그러니까 지수가 짝수가 아니죠. 그러면 그때 얘를 1000을 대신 만을 써주게 되면은 10의 4승, 즉 제곱수가 됩니다. 얘는 바로 100의 제곱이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때는 분모 분자에 10을 이렇게 더 곱해주면은 만분의 40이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쓰신 다음에 얘를 이제 어떻게 쓰냐면은 루트 만 100 있죠. 100 루트, 아, 만이 있겠죠. 만, 요 만하고 여기에다가 4는 2의 2승이죠. 곱하기 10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근데 굳이 이렇게 쓰는 이유는 루트 10의 몇 배냐, 루트 10을 기준으로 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얘는 만이라는 거는 이렇게 지워버리고 어떻게 쓸까? 100의 제곱에다 써버리면은 얘가 근호 밖으로 나가게 되면, 이 분리를 시키게 되면 100의 제곱분의 루트 2의 제곱이 곱하기 루트 10이니까 결국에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100분의, 그 다음에 요 위에 분자 친구 같은 경우에는 2 곱하기 루트 50이, 루트 10이 되겠죠. 그럼 얘는 50분의 1 곱하기 루트 10이니까 루트 10에다가 50분의 1만큼 곱해주면 바로 루트 0.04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라는 거는 얼마다? 50분의 1이다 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좀 지워버리고요. 요 위에 것들은 좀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루트 150이 있습니다. 루트 150. 그럼 루트 150은 어떻게 할까? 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는데 어떻게 보냐면 루트 150이란 녀석은 우리가 이제 제곱수를 이제 밝혀내야 되는데, 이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얘가 이제 뭘로 나눠 떨어지냐면은 뭐 일단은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제일 쉽죠. 소인수분해를 해볼게요. 2 하면 뭐 75, 그 다음에 뭐 3 하면은 뭐 3, 2, 6, 그 다음에 3, 5, 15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5를 25라는 건 5 곱하기 5니까 5를 두 번 곱하겠죠. 그래서 5의 제곱 곱하기 얘는 이제 홀수, 얘도 홀수니까 그냥 2, 3은 6이라고 씁시다. 그럼 얘는 5 곱하기 루트 6 이렇게 이제 되겠죠. 5 루트 6이죠. 그럼 루트 6의 비배다. 그러면 루트 6에다 몇 배를 해줘야 루트 150이 되냐 이거죠. 그럼 그때는 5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따라서 B값은 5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AB의 값은 A 곱하기 B입니다. A 곱하기 B. 그래서 50분의 1 곱하기 50분의 1 곱하기 5니까 답은 10분의 1이더라. 이렇게 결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10분의 1. 뭐 간단하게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와서 26번입니다. 삼각형의 넓이와 직사각형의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넓이가 서로 같다는 거죠. 그러면 1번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의 넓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뭐 루트 30이죠. 루트 30 쓰시고 그 다음에 루트 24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얘를 보게 되면 제곱수가 안에 있고 제곱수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곱수를 밖으로 좀 빼버리게 되면 얘 같은 경우에는 16 곱하기 얼마예요? 16 곱하기 2. 그 다음에 24 같은 경우에는 4, 6, 24죠. 그럼 4, 6 이렇게 이제 쓰겠죠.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얘는 루트 16은 4, 루트 2, 그 다음에 여기는 4가 밖으로 나오니까 2 루트 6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여기 약분시키니까 결국에는 자, 우리가 볼 수 있는 값은 이 4와 4는 이제 밖에 있으니까 4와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1이겠죠. 그 다음에 루트 안의 값 2와 6을 곱하면 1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4 곱하기 루트 10이라 쓰시는 게 아니라 마지막까지 얘도 제곱수가 또 안에 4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가면은 4 곱하기 2 루트 3이니까 정답을 쓰시려면 8 루트 3으로 써주셔야 정답이 맞습니다. 만약 풀이 과정에서 답을 이렇게 이제 쓰시는 경우, 요렇게 요 과정을 쓰시지 않고 요렇게 바로 답을 써버리게 되면 4루트 10이라 써버리게 되면 감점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8루트 3으로 이렇게 고쳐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넓이가 이제 8루트 3이라 나왔어요. 자, 그럼 다 지우고 여기가 8루트 3이다. 그럼 문제가 뭐냐면은 자, 직사각형의 넓이 서로 같을 때 이제 가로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x라 두고요. 그럼 얘랑 지금 요 가로 곱하기 높이, 가로 세로, 아니 가로 곱하기 세로가 바로 직사각형의 넓이죠. 그럼 넓이는 x 곱하기 루트 12가 뭐가 된다? 저기 8루트 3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x 곱하기 루트 10이라는 거는 2루트 3으로 이제 변환시켜도 상관없겠죠. 그럼 얘가 8루트 3이니까 자, 양변에 2루트 3을 곱해버립시다. 이런 식으로 양변에 2루트 3분의 1 똑같이 여기도 2루트 3분의 1 이런 식으로 곱해버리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값은 x는 자, 이거는 루트 3하고 루트 3 없어지고 2하고 8은 약분되니까 4가 남겠죠. 그래서 x는 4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 같이 넓이가 각각 3, 12, 27인 정사각형 모양. 자, 여기 보시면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자, 겹치지 않게, 그러니까 이렇게 딱 맞닿게 그린다는 거죠. 맞닿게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이어 붙인 도형에 뭘 구하냐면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럼 둘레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겹쳐진 부분의 길이는 더하지 않는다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만약에 이제 이걸 대충 한번 그려본다라고 한다면은 잠깐만요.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 그 다음에 지금 이 색깔 선을 보십시오. 잘. 지금 요 길이들만 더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있는 길이들만 요렇게 더하겠다 이거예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더하겠다. 자, 그러면 요 빨간색 부분의 길이를 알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뭐 하셔야 되냐면 각각의 색깔이 다른 요 각각의 한 변들의 길이를 알아내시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큰 사각형의 넓이가 27이기 때문에 요 한 면의 길이를 x라 잡으면요. 여기를 x라 잡겠습니다. X를 두 번 곱하게 되면 27인데 x는 길이기 때문에 x는 일단 양수입니다. 그래서 양의 제곱근을 끌고 오게 되면 x는 루트 27이죠. 루트 27은 제곱수가 안에 있으니까 밖으로 끄집어냅시다. 9, 3, 27이니까 요 9가 앞으로 나가니까 3루트 3. 그래서 요 한 변의 길이는 3루트 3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요 변에 요 보라색은 여기를 하나 y를 잡고요. 여기도 y를 잡읍시다. 자, 그러면 y를 두 번 곱했더니 얘가 12다. 마찬가지로 y 역시도 길이가 양수입니다. 양수죠. 그래서 y는 루트 12니까 얘도 제곱수가 안에 있죠. 제곱수는 무조건 밖으로 뺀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2루트 3, 루트 4가 밖으로 하면 2죠. 그 다음에 여기를 z라 그러면요. 여기를 z라 합시다. 여기를 z라 하면 여기도 z니까 z제곱은 얼마다? 3이다 라고 하고요. 여기 z는 마찬가지로 0보다 크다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z는 양의 제곱근이니까 루트 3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각각의 길이 z가 루트 3이고 y가 2루트 3이고 그 다음에 x가 3루트 3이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둘레니까 자, 빨간색이 이렇게 그림으로 이제 선으로 그어놨는데 요 길이들을 다 더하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길이 하나, 여기 길이 하나, 여기 길이 하나 동그라미 친 부분이 있죠. 이거를 이렇게 선으로 표현할까요? 이게 더 편하겠죠. 여기 길이 하나, 그 다음에 또 지우고 여기 길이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주고요. 여기 길이 하나. 요 세 개를 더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뭐랑 같겠습니까? 요렇게 옮겨서 이동해서 겹쳐지는 거는 x가 된다라고 하겠죠. 그죠? 그래서 저 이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을 다 더하면 x라고는 보여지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까 싶어서 수식으로도 나타내 드릴게요. 여기를 이 z라고 한다면 여기는 뭐가 되냐면 전체 y에서 전체 여기도 y겠죠. 여기 y에서 z만큼을 빼니까 여기는 y-z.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전체 x, 여기도 x겠죠. x에서 y를 빼니까 x-y 이런 식으로 될 거고. 됐습니까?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표현한다면 요 녀석과 요 녀석과 요 녀석을 다 더하면 x가 되겠죠. 왜냐면 x는 가만히 있고 마이너스 y 플러스 y 없어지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 플러스 z 없어지죠. 그래서 동그라미 친 부분을 다 더하게 되면 z다 이렇게 이제 x다 이렇게 이제 나오겠죠. 자, 그러면 둘레니까 자, 둘레 구합니다. 여기 이제 가로는 x 더하기, 색깔을 좀 바꿔서요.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여기가 가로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세로인 한 변, 세로 한 변을 x라 잡고, 그 다음에 여기 가로죠. 그럼 여기는 x, 여기도 y, 여기도 z겠죠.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그 다음에 자, 요 빨간색 세 개를 다 더합니다. 요 빨간색 세 개를 다 더하게 되면 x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z, z를 다 더하겠죠. 이런 식으로 뭐 소괄호까지 쳐주시면 좋겠죠. 서술형에서. 이걸 다 더하게 되면 이제 둘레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 더해보고 났더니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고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니까 요 동그라미 친 빨간색 부분의 길이는 x다라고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다 더할 때 x가 하나, 둘, 세 개죠. 그러면 3x, 그 다음에 y가 두 개니까 2y. 자, 그 다음에 z가 두 개니까 2z의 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만 하면 3 곱하기 x는 3루트 3이었죠. 그러면 3루트 3 더하기 2 곱하기 y는 2루트 3이죠. 2루트 3 더하기 2 곱하기 z는 루트 3이니까 루트 3. 하나, 둘, 세 개. 요 항을 다 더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9루트 3 더하기 여기는 얼마 되겠습니까? 4루트 3 더하기 2루트 3. 그럼 루트 3을 동량처럼 보게 되면은 앞에 있는 숫자 9와 4와 2를 계수처럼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13 더하기 2니까 15 루트 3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둘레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하나, 아, 여기 X 하나 또 빠졌네요. 이거, 아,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 실수했네요. 여기 3이 아니고 여기가 4입니다. 죄송합니다. 4. 그러면 여기가, 아이고, 죄송해요. 여기가 이제 4.
여기도 이제 지우고요. 여기도 이제 12가 되겠죠. 3, 4, 12. 12니까 여기도 이제 지워버리면 12. 그 다음에 여기가 16, 18이 되겠죠. 이렇게 지우고 계산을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18루트 3이다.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됩니다. 여기 x를 하나 안 더해가지고요. 아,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28번인데요. 28번은 xy가 이렇게 돼 있을 때 너의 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 무리수의 값을 이렇게 다 집어넣기 굉장히 불편하다 이거죠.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해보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 방법입니다. 3xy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중학교 때 이 배운 그 곱셈 공식에서 식변형이란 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에서 빼기 뭐 하면 될까요? 2xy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이제 요거를 이제 저 위의 식에 잡아넣게 되면은 우리가 식이 좀 간단하게 나오지 않을까 해서 얘기 드립니다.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2xy가 바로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에요. 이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3xy인데 여기 xy, 여기 xy는 동류항이니까 우리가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 빼기 2xy랑 3xy를 하니까 플러스 xy다. 이렇게 이제 식을 이렇게 변형시켜 주는 게 훨씬 더 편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x와 y를 더하는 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왜 그러냐면 6루트 3 더하기 루트 3, 아니, 루트 6 더하기 루트 3 더하기 루트 6 빼기 루트 3이 x 더하기 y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니까 두 개 더하면 2루트 6이다. 자, 그 다음에 xy를 곱하게 되면 되게 쉽게 나오겠죠. 합차 공식만 쓰면 되니까 루트 6 더하기 루트 3, 루트 6 빼기 루트 3이니까 여기가 합차니까 6에서 3을 빼면 되겠죠. 6 빼기 3이니까 합차니까 당연히 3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 2루트 6의 제곱 더하기 xy니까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2루트 6은 이렇게 합니다. 제곱이니까 2를 제곱시키면 4일 거고요. 그 다음에 루트 6을 제곱시키면 6이니까 4, 6, 24 더하기 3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27이다. 이렇게 정리가 깔끔하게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